아, 분노의덤프 오늘은 오토바이 빌려준다 해가지고 바이크를 한번 타보겠습니다. 잘 탈지 모르지만 열심히 타보겠습니다. 여기 다 아는 사람들입니다.
토크가.
이상한 사람들.
어?
이 엄청난 머신에 또 세팅을 했...
아, 됐다. 눌렀다. 아, 이 누르는 됐다, 이제. 됐네. 아, 뛰어, 하나, 뛰. 이 악셀 못 당겨주는 거야. 악셀. 아, 초크, 초크 눌러놨다, 이제. 한번 밀자, 한번 밀자. 에이씨, 초크 눌러.
아이고,
이런 게 진짜 삼 단 오토.
이거는 그냥 니는 북진 북 가잖아. 나는 이게 또 기압이도 짧아. 사 단, 오 단까지 가야 돼.
손가락에 펌핑 왔습니다. 펌핑 왔어.
삼 단 오토로 가면 딱 맞네.
손가락 펌핑 왔습니다. 오토바이 전에 삐 나왔습니다.
분노의 악셀질. 유튜버. 분노의 악셀질.
이게 이게 안 됩니다. 이게 안 돼. 이게 안 돼. 손이 굳었습니다. 굳었어.
분노의. 담배나 시가렛도.
<laughs>
어. 기분이 시가렛도.
몸에 열이 콸콸 납니다. 아이고, 크다 크.
기분이 시가렛도.
와, 햄 아까 찌는 분노의 탁티비
됐다.
박성탁 선수 땅을 다, 다 파놨습니다.
와, 이거 오토바이 타도 됐다. 이게 됩니까?
소감 한마디.
야,
멋지게 또 픽업 시켜놨네.
주차해놨습니다. 주차.
완벽하게 파놨습니다.
깜짝도 안 하네. 어.
됐다, 됐다.
심하이. 엄청난 펌핑을 심하이. 끝.
아, 라이딩을 마치고
한 그릇 끓여놓고 있습니다.
밥을
한 그릇 끓여놓고 아주 좋아.
큰 역밥입니다.
국밥, 국밥 맛있습니다.
국밥.
큰 욕 받습니다.